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깨물이에요. 자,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자, 현재 시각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팔일 오전 열 시 십구 분에 리뷰하는 네, 요 차입니다. 블리츠 HT-R. 네, 사실 이거 <laughs> 이미 많은 사람들이 리뷰했지만 저는 약간 음, 늦게 얻었으니까 저는 늦게 얻은 기점으로 이 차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일단 이 차를 말씀드릴 것 같으면 옛날에 세이버 에이치티가 일 대장이었잖아요. 네, 그만큼 이 차도 거의 일 대장에 속해 있던 차였어요. 제가 알기로는요. 물론 아닐 수도 있어요. 성능을 보면은 드리프트 구백칠십, 가속력 천이백, 코너링 팔백칠십오, 부스터 시간 구백, 부스터 충전량이 육백사십이네요. 나름 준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 이 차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는 일단 괜찮거든요? 한번 볼게요. 오, 왜, 왜 이렇게 빨라? 여기부터 감속 백삼십육, 백사십. 어, 차가 왜 이렇게 빠르지? 대충 감속은 백삼십오 이상인 것 같아요. 음, 나 엄청 좋은 수치입니다. 어, 어, 뭐해? 네, 이거 빌드예요. 사고 회복용 빌드. 자, 뛰어. 엄청 좋아요. 자, 이 정도만 다 봤으면 충분하니까 한번 고가의 질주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주행이 그렇게 좋지 않을 수도.
자, 여기까지. 어, 근데 이 차 가속력은 굉장히 빠르네, 이거. 네, 이 차 가속력은 매우 미친 가속력을 보여주고 있어요. 음, 딱 테스트하기 좋은 맵이 나왔군. 이 보세요. 압도적인 가속력과 압도적인 출부. 이 차 존나 좋습니다. 아, 어? 하지만 원끄기는 할 수 있다는 거. 순부 가속 빌드를 잘 사용한다면 굉장히 좋은 차일 것 같아요. 근데 대부분 리메이크 차들은 처음에는 한 번에 다 잘 못할 것 같아. 아, 방 잘못 들어온 것 같아요. 음, 난 카트 인생에서 에론을 상대로 리트를 안 하는 것이 목표였다. 시스냐, 씨.
아니 왜 이렇게 방이 씨. 방이 왜 이렇게 다 일 대일 방밖에 없어? 아! 아!